어둠을 뚫고 4000m를 밝히는 경험 상상해 보셨나요? 야외 활동 중 길을 잃거나 배터리 문제로 난감했던 적 있으신가요? 이제 그 고민을 덜어드릴 솔루션이 있습니다. 바로 LED 헤드램프 충전식 장거리 4000m입니다. 이 제품은 놀랍도록 긴 4000m까지 강력한 빛을 비춰주며 최대 24시간 동안 지속되는 배터리 성능을 자랑합니다. 덕분에 캠핑, 등산, 야간 산책과 같은 다양한 상황에서 믿음직한 동반자가 되어줄 것입니다. 새로운 차원의 조명을 경험해보세요. 어둠 속에서도 언제나 환하게 밝혀주는 LED 헤드램프를 지금 확인해보세요. 야외 활동을 좋아하신다면 Sofirn LED 헤드램프 HS20을 눈여겨보셔야겠습니다. 야간 캠핑에서 손전등의 어두운 빛에 실망하시거나 배터리 교체의 번거로움, 비오는 날의 불안함을 겪으셨나요? 이 제품이 그 해결책이 될 것입니다. 2700 루멘의 강력한 밝기로 어둠 속에서도 시야 확보가 가능하며 USB-C 타입으로 간편하게 충전할 수 있어 배터리 걱정은 덜어줍니다. IPX8 등급의 방수 기능은 갑작스러운 비에도 안심하고 사용하도록 도와줍니다. 그리고 다양한 빔 각도를 조절할 수 있어 상황에 맞춰 사용이 가능합니다. 이러한 특징들 덕분에 Sofirn LED 헤드램프는 캠핑과 하이킹 등 다양한 야외 활동에서 안전하고 편리한 경험을 제공해드립니다. 어두운 밤, 손전등을 들고 다니느라 불편한 경험이 있으신가요? 배터리 교체도 번거롭고 밝기 조절이 안 돼서 답답했던 적도 많으셨죠? 그렇다면 USB 충전식 모션 센서 헤드라이트 9LED가 해결책이 될 수 있습니다. 이 제품은 손을 자유롭게 해주어 캠핑이나 낚시 같은 야외 활동의 필수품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9개의 강력한 LED로 구성되어 있어 필요에 따라 높은, 중간, 낮은 밝기를 선택할 수 있으며 간편한 USB 충전 방식으로 배터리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제 이 헤드라이트와 함께 야외 활동을 더 편리하고 즐겁게 만들어 보세요.